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더 뉴 아우디 S5 쿠페입니다. 아우디는 S와 RS 두 가지로 고성능 버전을 운영을 하고 있죠. A5도 S와 RS 두 가지가 있고요. S5 중에서도 국내에서는 쿠페와 스포츠백 두 가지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S5는 2007년에 데뷔를 했고요. 현행 모델은 2017년에 데뷔한 2세대입니다. 그러니까 고성능 버전답게 모델 change term이 좀 긴 편이죠. 국내 엔진 라인업은 3.0 가솔린 터보 한 가지고요. 바디 타입은 쿠페와 스포츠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쿠페의 경우에는 전통적인 의미의 쿠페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자동차 업계에서는 좀 보기 힘들어진 two-door 쿠페죠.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S5 쿠페고요. 가격은 8,597만원입니다. two-door 쿠페는 앞에서 봐도 세단이나 스포츠백보다 좀 더 날렵해 보이죠. two-door 쿠페는 공간 활용성 면에서 아무래도 불리하기 때문에 외장 디자인에서 차별화가 필요한데 이 S5 쿠페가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디자인이긴 하지만 앞쪽에서 봐도 좀 더 스포티해 보이죠. 그리고 차도 좀 더 낮아 보입니다. 독일의 고성능차들이 그렇듯이 외장에서 아주 튀는 디테일은 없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다르죠. 이 S5 쿠페의 경우에는 앞뒤 범퍼라든가 윈도우 몰딩 등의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됐고요. 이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서 좀 더 강인한 모습이 된 것 같아요. 전면 디자인의 특징 중에 하나는 헤드램프인데 S5 쿠페에는 레이저 라이트 매트릭스 LED가 적용이 됐습니다. 사실 국내에서는 고성능 헤드램프의 활용성이 그렇게 높지 않지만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좀 차별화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헤드램프에는 welcome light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우디답게 welcome light의 디자인이 좀 화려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dynamic turn signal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승용 바디이긴 한데 two-door 쿠페는 옆에서 봤을 땐 비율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승용차보다 저 운전석이 거의 차체의 중앙에 있고요. 그리고 비슷한 사이즈의 세단에 비하면 무게중심이 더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같은 5 시리즈라고 해도 쿠페와 스포츠백은 차체 사이즈가 조금 달라요. 스포츠백과 비교해보면 쿠페는 전장이 더 짧고요. 전고도 더 낮습니다. 특히 S5 쿠페는 A5 쿠페보다 전고가 조금 더 낮죠. 쿠페는 운동 성능을 좀 더 강조한 성격이기 때문에 휠베이스도 좀 더 짧게 설정을 한 것 같습니다. 후면의 디자인도 일반적인 세단보다 더 낮아 보이죠. 이 트렁크 lid 자체가 그렇게 낮은 건 아닌데 전고 자체가 낮다 보니까 일반 세단보다 더 낮고 wide한 그런 실루엣이 되는 것 같습니다. tail lamp에도 dynamic turn signal과 welcome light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신차들 보면은 아우디도 그렇고 또는 심지어 고성능 버전까지 머플러 장식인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머플러 장식은 아닙니다. 야간에 차문을 열면은 바닥을 비추는 이 조명 같은 경우에도 이 S 배지가 굉장히 좀 크고 선명하죠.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의 윈터 아이셉트 에보 3, 사이즈는 275에 30R 20입니다. 예, S5의 실내는 장식이 좀 다르죠. 일반적인 아우디는 최근에 high glossy가 실내에 좀 많은 편인데 이 차는 실내에 high glossy가 별로 없어요. 대신에 카본 장식이 쓰였죠. 그래서 보통 스포티한 차, 고성능차에 카본 장식이 적용이 되면은 그 시각적으로도 꽤 스포티해 보이잖아요. 이 S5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카본 장식이 주로 눈길이 많이 가는 대시보드와 center floor 주변에 집중적으로 쓰였어요. 반면에 high glossy는 일반적인 아우디보다는 그 비율이 좀 적은 편이죠. 그리고 다른 아우디들처럼 대시보드를 비롯한 전반적인 내장재도 괜찮은 편이고요. 반면에 이 차가 S 모델인 걸 감안을 하면은 이 천장에 A pillar 여기에 직물이 쓰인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일반적인 차들과 달리 보통의 차들은 여기에 손잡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손잡이가 없어요. 모니터는 10.1인치의 돌출형 타입이 적용됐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아우디가 대부분 10.1인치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차 역시도 같은 사이즈고, 반면에 이 차는 돌출형 치고도 이게 높이가 꽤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돌출형도 이게 디자인의 차이가 조금씩 있는데 이 차는 돌출형 모니터 치고도 이게 꽤 높아서, 그러니까 시트 포지션을 가장 낮추면은 이게 눈 높이와 모니터가 거의 맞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인터페이스는 뭐 다른 아우디와 거의 비슷해요. 지금이 홈 화면이고, 그러니까 기본 홈 화면이 이렇게 크게 3분할이고요. 여기서 페이지를 넘기면은 주요 메뉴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차량 앱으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차량과 관련된 이 메뉴가 나오고요. Drive Select에서는 여기서, 그러니까 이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서 선택이 가능하지만 그 아래쪽에 물리 버튼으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개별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주행과 서스펜션, 스티어링 또는 엔진 사운드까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조명 및 시야로 들어가면은 여기는 무드 조명이고요. 실내 등에서 이렇게 기본적인 무드 조명이 있고, 다른 아우디들처럼 여기서 개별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표면등과 라인 등이 있는데, 그러니까 부위별로 이 색상을 달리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무드 조명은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쪽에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상위 모델만큼 아주 그렇게 폭넓게 들어간 건 아닌데 빛 자체는 예쁩니다. 무드 조명은 총 30가지 색상이고요. 시트로 들어가면은 이 차는 헤드레스트 일체형, 그러니까 스포츠 시트인데 여기에 마사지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사지는 웨이브와 안마, 스트레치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강도도 이렇게 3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및 밝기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또는 아우디 버추얼 콕핏 계기판이죠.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기본 2분할입니다. 최근에 시승한 아우디는 이 후방 카메라 화질이 좀 떨어졌는데, 예를 들어서 A3 같은 경우, 근데 이 차는 그 A3보다 또는 Q4보다 이 후방 카메라의 화질이 좀 더 좋네요. 그리고 지원되는 앵글도 여러 가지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 아이콘을 누르면은 아이콘들이 쭈르륵 나오잖아요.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앵글이 지원이 됩니다. 실내는 송풍구의 가로 라인을 좀 강조한 디자인인데, 그래서 실제 실내 폭보다 차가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가운데 부분도 저게 송풍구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지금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막혀 있습니다. 근데 시각적으로 저 가로 라인을 좀 강조해서 실내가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가 있어요. 모니터의 위치가 높다 보니까 이 공조장치도 상대적으로 다른 차에 비하면은 그 높이가 좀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공조장치도 눈에 좀 잘 들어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공조장치 다이얼은 전형적인 아우디의 디자인 또는 사운드인데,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아우디는 공조장치 다이얼이 적용했을 때 이 조작하는 소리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격이나 뭐 그런 걸 떠나서 이 조작하는 이 다이얼 소리가 이게 꽤 듣기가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공조장치는 굉장히 직관적인 디자인이고요. 이 물리 버튼에 따로 그림은 없는데 이게 약간 터치예요. 그래서 이 밑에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이렇게 아이콘들이 커지죠. 그리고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공조장치 아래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아우디가 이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또는 액정의 아이콘이든 이게 좀 아래쪽에 있는데 이게 그 사용 편의성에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할 때는 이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모니터에 이게 뜨고요. 그러니까 이 버튼을 계속 눌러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바꿀 수도 있고, 또는 터치스크린으로 바로 눌러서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이 아래쪽에 지금 버튼이 두 개가 죽어 있잖아요. 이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죠. 이 차는 투도어 쿠페로서는 이 센터 플로어에 수납 공간이 좀 많은 편이고요. 심지어는 이 컵 홀더의 위치도 꽤 좋죠. 이 컵 홀더가 기어 레버보다 이게 한참 앞서서 있기 때문에 뭔가 넣고 빼기가 좋은 것 같은데, 반면에 여기가 좀 이게 긴 물건을 넣으면은 이 버튼이 가리는 그런 단점은 있죠. 컵 홀더에도 여기에 조명이 들어와 있는데 이 조명이 이게 전체에 다 들어와 있는 게 아니고 딱 그 눈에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딱 이 정도까지만 조명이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앞쪽에는 USB 단자 하나가 있고요. C볼트가 있고요. 기어 레버도 전형적인 아우디의 디자인이죠. 요즘의 기어 레버가 대체로 좀 짧은데 이 차는 그걸 감안해도 굉장히 좀 짧은 편이고 펀칭 처리가 돼 있어서 시각적으로 좀 스포티하죠. 그리고 여기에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키를 놓는 그런 공간이고요. 실내의 편의성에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 센터 콘솔 박스 또는 이 armrest인데 이게 높이가 여러 단계로 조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높낮이를 좀 조절하면은 운전할 때 꽤 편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센터 콘솔 박스와는 달리 이게 약간 좀 개방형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USB 단자가 하나 더 있고요. 운전대는 차 사이즈 대비해서 크기가 약간 좀 크게 느껴지고요. S 모델답게 손이 주로 닿는 부분은 펀칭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림의 재질도 손에 좀 잘 붙는 그런 소재인데 펀칭 처리까지 되어 있으니까 이게 손에 잡히는 감각이 꽤 좋습니다. 그리고 이 림 안쪽에는 또 빨간색 바늘땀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포크에 있는 버튼은 다른 아우디와 비슷하고요. 조절은 수동입니다. S5에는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익숙한 디자인이긴 한데 그 해상도 자체는 꽤 좋은 편이고요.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계기판은 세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스포츠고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 디자인이죠. 이게 S 성능, 그리고 이게 다이내믹입니다. 뭔가 디자인을 보면은 그 S 성능이 가장 좀 타코미터 집중적인 그런 디자인 같아요. 그리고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그 양쪽에 표시되는 그 정보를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크 왼쪽에 있는 다이얼을 돌리면은 여기에 표시되는 정보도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유리는 끝까지 내려가는데 차 문을 열면은 이렇게 살짝 올라오고요. 그리고 다시 차문을 닫으면 이렇게 내려가고요. 요즘에 아우디 승용차는 스티어링 칼럼 왼쪽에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커버를 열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깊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거의 팔뚝이 다 들어갈 정도로 좀 깊어요. 그리고 보통 이런 매뉴얼은 글로브 박스 넣잖아요. 이 차는 매뉴얼이 여기에 있습니다. 보통 투도어 쿠페는 문이 크게 열리는데, 그러니까 문짝 자체가 좀 크죠. 이 차 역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전석만 보면은 드나드는 편의성 자체는 좋아요. 그리고 이 차가 S모델답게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는데 헤드레스트 일체형이고, 그걸 떠나서 이 시트의 형상 자체가 꽤 스포티하죠. 그리고 시트의 쿠션은 단단보다는 약간 좀 탱탱에 가깝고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시트의 그 높이가 아주 그렇게 많이 내려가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좌판은 기본 길이가 그렇게 짧은 편 아닌데 이렇게 앞쪽으로 수동으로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 도어 트림에는 윈도우와 메모리 시트, 그리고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고요. 저게 들어가는 입구가 작아서 그렇지 도어 포켓의 용량도 괜찮은 편이고요. 투도어 쿠페의 경우에는 2열을 쓸 일이 거의 없긴 한데, 어쨌든 들어갈 때는 이 줄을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이 등받이가 앞쪽으로 기울어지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은 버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앞쪽으로 전진을 합니다. 보통 투도어 쿠페 2열은 거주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이 차 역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플러스 2의 개념입니다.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틈이 거의 없고요. 헤드룸의 여유도 거의 없죠. 그러니까 보통의 SUV 3열과 비슷한 그런 거주성이에요. 반면에 시트의 전체적인 크기는 괜찮은 편이고요. 트렁크는 도어 트림의 버튼이나 여기 버튼으로 이렇게 열 수는 있는데 닫는 건 수동입니다. 보통 이렇게 8천만 원 넘는 차에 트렁크 수동은 좀 드물죠. 트렁크는 바디 타입에 따라서 용량이 조금씩 다릅니다. 기본 A5 스포트백은 465리터고요. A5 쿠페는 450리터, 이 S5 쿠페는 370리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리즈 중에서 트렁크가 가장 작죠. 근데 육안으로 보기에는 트렁크가 아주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참고로 2열 시트는 모두 폴딩이 되기 때문에 해치백만큼은 아니지만 이 트렁크 공간을 좀 더 넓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레버가 하나 더 있잖아요. 이거를 당기면은 이렇게 가운데 시트가 접히고요. 이거는 이제 양쪽에 릴리즈죠. 그래서 이렇게 2열 시트를 접으면은 이 공간을 좀 더 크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차는 고성능 모델답게 시동을 걸 때 배기음이 좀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좀 뻥 하고 터지죠. 물론 RS5처럼 아주 고성능 차만큼 배기음이 이렇게 펑 하고 터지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일반적인 A5보다는 소리가 좀 더 크죠. 그리고 정차 시에 이 회전수를 올려보면은 확실히 이게 엔진보다는 이런 그 배기음이 좀 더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약간 좀 특이한 게, 당연히 유리는 4개 모두 다 원터치인데 이렇게 시동이 꺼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또 원터치가 아니에요. 또 이 상태에서는. 미리 말씀을 드리면 또는 당연한 얘기지만 이 차는 조용한 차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S 모델답게 외부 소리, 그러니까 엔진 소리라든가 배기음이 좀 많이 허용이 돼 있죠. 물론 그게 데일리로 타고 다닐 만큼 소리가 큰 건 아닌데 일반적인 세단에 비하면 소리가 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공회전 때 엔진 소리가 어느 정도는 좀 실내로 들어오고요.
물론 이 상태에서는 또 지금 회전수가 낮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배기음이 거의 안 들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가 상태가 좀 좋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이런 성격의 차로서는 주행거리가 좀 많아요. 9,500km니까 거의 10,000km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상태가 안 좋은데 이렇게 정차 시에 운전대라든가 시트로도 좀 가늘게 진동이 있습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3리터 V6 터보 엔진과 8단 팁트로닉으로 구성이 됩니다. A5의 경우에는 7단 S트로닉인데 SQ5와 S5는 8단 팁트로닉으로 구성이 됩니다. 주행 느낌은 이게 powertrain이 같잖아요. 그래서 SQ5와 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SUV와 이런 투도어 쿠페는 또 성격이 다르죠. 사실 SUV와 같은 엔진이라고 해도 승용차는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이 차는 요즘에 또 보기 힘든 투도어 쿠페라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승용형 타입의 스포티 버전보다는 좀 더 기본적으로 스포티한 세팅이어서 SQ5와는 생각보다는 느낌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 차는 기본적으로 하체가 좀 단단한 편인데 아주 저속 있잖아요. 그럴 때는 꼭 에어 서스펜션처럼 약간 좀 둥실거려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속도가 한 20 정도, 아주 낮은 속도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게 댐핑의 그 상단 부분이 약간 좀 부드럽게 세팅이 된 것 같은데, 이게 정확히는 부드럽다 또는 단단하다 하기보다는 약간 좀 탱탱하다 라는 표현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하체도 시트 쿠션이랑 거의 비슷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약간 좀 쿠션이 좀 탱탱합니다. 이 차는 8단 팁트로닉인데 그래서 7단 S트로닉에 비하면은 저속에서 그 변속기에서 이제 발생되는 그런 약간 좀 쇳소리 있잖아요. 그런 게 좀 덜하고요. 근데 이게 확실히 S5 모델에서 그런지 그냥 타잖아요. 그러면 약간 좀 S트로닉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저속에서 또는 시동이 꺼지고 켜질 때 있잖아요. 그때는 약간 좀 그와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요즘에 독일의 고성능차들 보면은 성능은 좋은데 일반적인 승차감도 꽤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이 차 역시 그렇습니다. 그냥 데일리로 타고 다녀도 괜찮을 정도. 그러니까 이 차가 기본적으로 투도어 쿠페라서 그러니까 공간 활용성에서 좀 마이너스잖아요. 그거만 제외하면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타고 다녀도 될 만큼의 그런 승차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A5보다는 좀 단단하지만 이런 요철 구간이라든가 좀 안 좋은 노면 있잖아요. 그럴 때도 적당히 어느 정도는 충격을 잘 흡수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회전수를 아주 높이지 않으면은 또 생각보다 이 엔진 소리 또는 배기음이 크지가 않고요. 기본 컴포트 모드에서 지금처럼 회전수가 2000rpm 이하로 이렇게 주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엔진 소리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요. 반면에 회전수는 낮아도 이게 속도가 좀 높아지면은 아무래도 이 차가 지금 윈터 타이어이기 때문에 타이어 소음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윈터 타이어 같은 경우가 말 그대로 이게 윈터에 좋은 그런 성격이어서 윈터가 아니면은 주행 성능에서는 심지어 연비까지도 대체로 다 이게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S5 쿠페 같은 차에 이게 지금 3월인데 어울리는 그런 타이어는 아닌데, 이게 또 아마 이제 본사 방침을 따르는 것 같아요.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3월까지 윈터 타이어이기 때문에 뭐 그거에 맞춰서 국내에서 시승차도 윈터 타이어를 계속 끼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기본적인 운전 감각은 A5와 비슷한데 이게 또 스포트백과 이런 투도어 쿠페는 좀 달라요. 이 차 밖에서 보면은 운전석이 차의 대략 중심 부분에 있는 것 같잖아요. 보통 일반적인 4도어 차들은 약간 앞쪽에 있잖아요. B pillar 기준으로 하면은. 근데 이 차는 거의 약간 좀 중심 부분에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게 운전 감각 또는 그러니까 운전 자세가 약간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뭔가 이 운전석이 약간 좀 뒤로 빼서 운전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게 앞쪽에 그 형상 때문인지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이 룸미러가 이렇게 꽤 가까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차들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이만큼 뻗어야지 룸미러가 있는데 이 차는 룸미러 바로 여기 앞에 있죠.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은 이 룸미러가 좀 가까워서 그 앞쪽의 시야가 약간 좀 이렇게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양쪽의 그 사이드 미러 시야는 꽤 좋고요. 보통 이게 폭스바겐 그룹의 차들이 사이드 미러가 좀 작은 편인데 이제 작은 것과는 별개로 그 양쪽의 시야는 괜찮고요. 그리고 의외로 뒷유리 시야도 괜찮고요. 참고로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알루미늄으로 마감을 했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에도 포인트인데 이게 의외로 운전할 때도 포인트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운전할 때 사이드 미러를 자주 보잖아요. 차선 변경할 때. 그때 이게 항상 보이니까 의외로 이게 또 운전할 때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윈터 타이어 같은 경우가 회전할 때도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심지어는 보통 이제 all season 타이어 같은 경우만 해도 코너 몇 번 돈다고 막 타이어 이렇게 타는 냄새가 나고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이 윈터 타이어는 이렇게 한 코너 몇 번만 돌면은 막 이렇게 타이어 냄새가 올라오고 그래요. 그래서 아무 마른 놈에서 이제 좀 그립의 차이가 있죠. 어쨌든 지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게 회전할 때 밖에서 본 것처럼 이게 차가 좀 낮잖아요. 납작하고. 그 비주얼대로 코너에서도 좀 낮게 깔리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understeer 성향도 윈터 타이어인 걸 감안을 하면은 꽤 적은 편이고 그렇습니다. ISG로 on off 될 때 그런 그 작동이 굉장히 깔끔한데, 그러니까 꺼질 때는 약간 흔들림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소리라든가, 그러니까 7단 듀얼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시동 끄고 켜질 때 약간 소리도 나거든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런 면에서 좀 더 승차감에서 유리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포티한 세팅인 것에 반해 이것도 윈터 타이어 같은데 일정 그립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생각보다는 제어가 조금 빨리 들어오는 편입니다. 이 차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주행에서는 가속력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략 예상을 하시겠지만 이 사이즈에 353마력이면은 이게 당연히 가속력이 빠른 걸 기대를 할 수가 있잖아요. 실제로 공식 제로백도 4.7초고 제 동영상 기준으로 보면은 정지에서 200km 가속 시간이 약 한 17초인데, 그러니까 이 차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걸 좀 감안을 하면은 꽤 빠른 가속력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로백 17초면은 G70 3.3이랑 대략 비슷한데 이 차가 지금 wheel alignment가 이렇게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고속으로 갈수록 차가 이렇게 좀 많이 떨고 상하로 직진성도 떨어지고 그런데 그러면은 보통 가속력에서도 이게 마이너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을 하면은 이런 가속력에서는 꽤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고, 심지어는 이게 토크가 풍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2000rpm 이하에서부터 또는 자동 변속되는 6000rpm까지 굉장히 좀 일정하게 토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효율 좋은 엔진, 성능 좋은 엔진을 얘기를 할 때 이 차는 가속 페달을 이렇게 많이 안 밟아도 속도가 잘 붙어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차는 가속 페달을 이렇게 많이 안 밟아도 빠릅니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가속 페달을 한 반 정도만 이렇게 밟아도 그 토크 밴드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속도가 되게 좀 쭉쭉 붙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효율과 승차감, 자동, 다이내믹이 있는데, 승차감에서 다이내믹으로 바꾸면은 이제 가장 큰 차이가 역시 powertrain의 반응인데, 이 차는 거기 하나 더해서 이제 소리가 좀 달라지죠. 그러니까 승차감에 비하면은 다이내믹으로 바꿀 때 고회전에서 나오는 그 소리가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좀 더 굵고 약간 좀 자극적인 음색이 나오죠. 그리고 반응도 좀 더 빨라지고, 거기다가 이게 스티어링의 무게도 뭔가 좀 그러니까 다른 차들도 보통 스티어링 무게도 이게 포함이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다이내믹 모드에서 이 스티어링이 좀 더 유별나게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댐핑도 달라지는데, 이 차가 기본적으로 좀 단단한 세팅이다 보니까 다이내믹에서도 아주 그렇게 두드러지게 차이가 나는 거 아닙니다. 더 단단해지긴 하지만 출력을 생각을 하면은 정속 주행할 때 연비도 괜찮은 편이고요. 예를 들어서 시속 90으로 정속 주행하면은 순간 연비가 대략 한 15에서 20 사이인데, 그러니까 이게 어시스트 여부에 따라서 정속 주행할 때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 평균을 잡아보면은 시속 90으로 정속 주행할 때 순간 연비는 대략 한 17, 뭐 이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엔진 출력을 생각을 하면은 정속주행할 때 연비도 괜찮지 않나 싶고요. 시속 110에서는 대략 한 15 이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리막에서 보면은 속도가 빠르기도 한데 뭔가 돌아 나갈 때 무게중심이 좀 깔리는 게 그게 좀 더 인상적입니다. 회전수를 많이 안 높이면은 엔진 소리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기점이 대략 한 3000rpm 같아요. 이게 3000rpm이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특히 다이내믹 같은 경우에는 자극적인 엔진 사운드가 나오고요. 그리고 쭉 풀 가속을 하면은 이게 자동 변속되는 시점 있잖아요. 그때까지 토크가 좀 일정하게 나오고, 그리고 보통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회전으로 올라가면은 끝에 가서 좀 이렇게 토크가 감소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고속으로 주행할 때는 상대적으로 앞쪽에 풍절음이 좀 많이 들리긴 하는데, 이게 frameless 도어로는 또 굉장히 드물게 측면 쪽에서 그러니까 좀 새는 것 같은 그런 바람 소리는 또 없습니다. 보통 이런 frameless 도어는 고속으로 주행하면은 측면에서 이렇게 약간 새는 소리 있잖아요. 쓱 하고 그런 소리가 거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소리가 없는 frameless 도어가 몇 대 안 되는데, 이 차는 고속으로 주행할 때도 이쪽에서 도드라지게 들리는 그런 풍절음이 없는 게 장점입니다. 예, 이번에 아우디 S5 쿠페를 타봤는데요. 이게 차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제 투도어 쿠페는 이게 진짜 예전에 전통적인 의미의 투도어 쿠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보기가 힘든데 오픈카만큼 또는 오픈카 이상으로 자동차 업계에서 이제 사라져가는 그런 장르의 차인데, 그래서 그런지 익숙한 아우디의 안팎 디자인, 엔진이긴 하지만 뭔가 좀 신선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전통적인 의미의 쿠페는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더 스포티한 디자인과 주행 성능을 갖고 있는 대신에 공간 활용성은 떨어지고요. 그래서 2000년대 초반부터 4도어 쿠페가 인기를 얻었는데, 다른 말로 하면은 이런 이제 전통적인 의미의 투도어 쿠페는 이제 수요가 이렇게 좁을 수밖에 없겠죠. 외장 디자인으로 보면은 당연히 쿠페가 5도어보다는 좀 더 예쁘고 운동 성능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우위에 있고 그렇습니다. 대신에 2열이 사실상 없다시피 하고, 사실 2열이 없는 정도는 아닌데 일단 타고 내리기가 불편하죠. 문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게 해치백 타입이 아니어서 트렁크의 활용성도 좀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운전의 재미라든가 또는 뭐 저처럼 거의 혼자서 타고 다니는 사람에게는, 또는 개성을 굉장히 좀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에 전기차보다 더 개성이 있어요. 투도어 쿠페가. 그런 분에게는 이제 어울릴 수가 있는데, 뭐 그거와 함께 2열도 포기할 수 없다 그러면은 이제 스포트백이 더 낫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를 제외하면은 주요 편의 장비는 다 있는데, 이 차가 S5 모델인 걸 감안을 하면은, 그러니까 성능과 관련된 그런 컨텐츠가 모니터에서 그게 없는 게 좀 아쉬운 점이고요. 이 차가 가격이 8,500만 원인데 트렁크 닫는 게 수동이죠. 사실 트렁크 닫는 게 수동이라고 그게 썩 일상에서 불편할 그 정도는 아니지만, 가격을 생각을 하면은 이제 트렁크가 수동인 거는 뭔가 이렇게 좀 모양이 안 나오죠. 그리고 이 차만의 문제일 수도 있고 차 상태가 썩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차가 정차 시에 가만히 서 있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그 지붕 쪽에서 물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들려요. 뚝뚝 하고. 그러니까 뭐 어제 오늘 비가 전혀 오진 않아서 물이 떨어지는 소리 아닌데 뭔가 물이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저 지붕 쪽에서. 그리고 확실히 아우디의 최신 다른 모델에 비하면은 그 실내 디자인이 약간 좀 올드한데, 이게 취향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요즘에 어떤 아우디는 공조장치도 다 액정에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이렇게 이런 물리 다이얼로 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죠. 감성적인 면에서 이게 소리도 참 듣기가 좋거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이게 다른 아우디에도 공통적으로 해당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저기에 표시되는 정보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실행을 시키면은 연동이 되긴 하는데, 저게 항상 그 목적지가 표시가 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보통 미국형 차들, 미국 브랜드의 차들이 이런 경우가 많은데, 저기에 그 갈림길에서만 저게 표시가 됩니다. 예, 이로써 더 뉴 아우디 S5 쿠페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